아이들의 웃음이 가득했던 수련원, 하지만 그 밤은 악몽이 되었습니다. 이곳은 사실 컨테이너 가건물로 지어진 수련원이었습니다. 모기향 하나가 작은 불씨가 되어 건물 내부로 급격히 퍼져나갔고 그 속도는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. 불에 타기 쉬운 컨테이너 벽들이 화염을 빠르게 키웠고 단열재에서 유독가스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죠. 하지만 그날 밤 아이들을 보호해야 했던 인솔교사들은 건물 밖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. 화재를 감지하고도 이미 만취한 상태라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죠. 그 결과 어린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혼자 불길과 싸워야 했습니다. 한편 불길은 순식간에 건물 전체로 퍼져나갔고 화재 경보기는 침묵한 채 소화기는 텅 비어 있었어요. 아이들은 탈출구를 찾기 위해 손톱이 닳도록 문을 긁어봤지만 좁은 통로는 이미 연기와 불로 막혀 있었습니다. 이 참사는 무책임한 어른들의 결정이 불러온 비극이었습니다. 뇌물에 눈이 먼 공무원들이 안전을 무시하고 허술하게 지어진 가건물에 허가를 내준 겁니다. 사랑하는 자녀들을 잃은 부모들은 분노하며 항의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공무원들의 무책임한 변명뿐이었죠. 이제는 기억 속에만 남은 그날의 참사. 과연 우리는 이 희생을 통해 무엇을 배웠고 얼마나 달라졌을까요? 이런 참사가 이제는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해주시면 다음에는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.